오늘은 쇼핑을 하러 왔어요.
어, 너 이거 몰라?
뭐?
제가 잘 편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찍어는 보려고요. 아니 사람들이 나와서.
그거 다 가려야 돼.
그러니까 에이치앤엠에 왔어요. 이 쇼핑을 여름 휴가를 준.
와, 휴가다, 휴가. 오, 왜 이렇게 싸?
이런, 이런 거 가능하신가?
휴가 때 이런 거 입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어머, 언니. 이거 채우시고 옷 아닌가? 근데 이거 너무 그거다. 이거 아동용 아니에요?
근데 이거 찍어도 되지 맘대로. 네? 그 뭐 제재하고 그러진 않겠지? 나대지 마? 오케이.
아, 오늘 제 패션은 이렇습니다.
어, 이거 어때?
어, 이거요? 그 러핍이다, 러핍.
그게 뭐야?
그거 모르시나, 요새? 이거 뭐야?
이게 시원해 보이는데?
근데 그 앞에 그 여기까지 명치까지 보이는 거 아닌가, 혹시?
촌스러? 어, 보이면 어때?
어머머? 근데 이걸 사는 사람이 있나?
이걸 사라고, 서희야? 진심이야?
근데 우리가 이걸 여기 꾸시기가, 어, 이런 말 하면 안 돼. 어, 귀엽지 않나? 제가 사실 옷을 잘 입는 편이 아니라서 물어나 봐야겠다, 언니. 어, 언제 저리 갔어?
나 언니 졸졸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물어볼 게 있어서 저 이쁜 걸 발견했거든?
자, 이거입니다. 빨간 반팔티요. 살짝 끌리지 않나?
아니, 더워 보이지 않아?
어? 얼만디? 우리 항상 가격을 중시하기 때문에.
만 오천 원 미만이면은 괜찮다.
어, 아, 아, 아.
어.
이 색?
아니, 난 이게 이쁜데?
아, 안 맞네.
따로 골라.
따로국밥인가?
어, 나 이거 이쁜데? 이거 저만 이쁜가요? 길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이고. 너무 지금 입은 거랑 똑같나? 응.
이런 나시. 이런 나시 마음에 드는데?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어디 갔지? 언니! 언니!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
너가 입으면 이쁘겠다.
저 초록 색깔, 저 초록색 좋아하잖아요, 또. 이 바지가, 아니, 치마가 이래서. 근데 여기 너무 겨드랑이, 허, 허벌 겨드랑이 아닌가?
그치? 원래 그런 맛으로 입는 거 아니야?
그게 원래, 그게 포인트인가? 이상하다고 댓글이 달리진 않겠죠?
너한테 어울릴 것 같아. 나한테 안 어울리고.
그건 무슨 의미죠?
너한테 어울릴 것 같다. 하지만 이쁘진 않다.
허! 이쁘지 않다는 거는 사지 말라는 거 아닌가? 전 초록색을 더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겨드랑이가 너무 유교걸인 저로서는 트와이스 컨셉?
이런 거 같아. 해봐.
어떻게 쓰는 거야? 너무 아닌 것 같지 않나요? 짜증 날라고. <laughs> 컷.
오늘 팔떡식당 가서 치울까? 애들 되게 좋아하던데 내가 너무 좋아서. 다 줄 섰어 지금 게스트 하겠다고. 언니 지금 영광인 줄 알아? 첫 게스트야. 저거 보면. 어떻게 보면.
아, 나도 나오는 거야?
아니 그럼? 얼굴 빼고 다 나오지. 아 지쳐 지쳐 지쳐. 지친 하루가 가고 달빛 아래. 나 공부하는 동영상 있잖아. 거기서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부르더라고 내가. 근데 진짜 느끼하다는 건 그때서 알겠더라. 그래서 싹, 싹 편집했어. 길게 부르고.
내가 너 맨날 따라하잖아. 너 부르는 거.
그때는 믿고 싶지 않았어. 내가 그렇게 부르는 거. 에? 이런 어깨를 내놓는 걸 사겠다고?
수영복 위에 입고 싶어서.
수영복 입게? 우리 원래 수영복 안 입잖아, 휴가 가서. 그래, 아까 그게 낫잖아.
나 샀잖아. 그걸 어깨를 하나를 다 내놔야 돼.
그냥 등을 내놔. 이 등 전까지.
아, 그게 제일 싸.
피곤해, 피곤해. 쇼핑은 어려워. 이따 봅시다. 안녕. 언니 인사해줘요. 안녕.